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5월 5일 월요일 오후 5시 555 5월 5일 오후 5시 라이브 생방송입니다. 드디어 김문수 후보와 권영세, 권성동, 쌍권이라고 그러죠. 당 지도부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조금 전 한 4시 조금 지나서 김문수 후보가 긴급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당 지도부가 당무 협조를 거부하고 있다. 당헌 당규에 규정되어 있는 대통령 후보의 당무 우선권을 침해하고 있다. 라면서 쌍권에 대해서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또 조금 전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중앙일보 등과의 전화통화를 통해서 사무총장 김문수가 요청했던 장동혁 사무총장, 장동혁 의원이 전화를 걸어와서 제가 이 시점에서 만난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 라고 고사했다. 그래서 이양수 전 사무총장을 계속 유임시키기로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말 그대로 김문수와 한덕수, 한덕수와 김문수 간의 후보 단일화 놓고 드디어 당 지도부와 대통령 후보 간에 때로는 볼썽사나운 힘겨루기, 샅바싸움 거칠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럴 때 우리 흔히 하는 얘기 있죠. 드디어 올 곳이 왔구나 하는 거죠. 이 썸네일의 사진은 이제 이 김문수가 장관직 그만두고 다시 입당하던 그 순간 권영세, 권성동, 이른바 쌍권이 김문수를 갖다 환영하던 그 사진입니다. 글쎄, 이때는 표정이 좋았는데 지금은 완전히 하기야 김문수도 보면 공격의 빌미를 줬죠. 왜냐니까 후보 시절에 경선 때는 가장 앞장서서 한덕수와 후보 단일화 하겠다고 목청 높여 외치던 김문수. 후보로 선출되자마자 화장실 갈 때 화장실 나올 때 다르다 그래갖고 계속 시간 빼고, 특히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 조계사에서 열렸죠. 한덕수가 무려 3차례에 걸쳐서 김문수에게 시간 좀 내시오, 오늘 중에 봅시다 라고 얘기했는데 네네 하면서 계속 아웃사이드, 아웃복싱하면서 피해 다니고 보니까 지금 흐름 자체는 김재원 비서실장이나 측근 중에 측근이죠. 차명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뭐 한마디로 시간은 우리 편이다. 돈도 조직도 없는 한덕수가 버텨야 일주일을 버티겠나 열흘을 버티겠나. 결국 항복하고 지지 선언하고 물러날 것이다. 뭐 이런 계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러한 것들을 놓고 지금 그동안 쌍권, 권영세, 권성동 입장에서는 아니 말이 다르잖아. 이거는 계약 위반이잖아 라고 하면서 사실상 당무 거부를 하고 있는 거죠. 당무 협조 거부를 하고 있는 거죠. 한번 짚어보도록 하고요. 잠깐만요. 소리 좀 들어보고요. 그에 앞서 제가 지금 이쪽이구나. 이쪽이구나. 위드훈이 선택. 어제 오후 11시에 오전 11시에 방송했던 위드훈이 선택. 인간 맛은 새옹지마다 라는 내용의 그 썸네일. 또 이 아래는 지금 아유, 이게 내가 잘못 올렸군요. 죄송합니다. 이게 잘못 올렸네. 죄송합니다. 이거 올린다는 게 가상 대결 이게 새로 만들어놨는데 그거 참 엉뚱한 걸 올려버렸네. 이게 바꿀 수도 없고. 에휴, 그래, 뭐 할 수 없죠. 뭐. 이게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 이제 11시 방송, 2시 방송 할 때마다 그 댓글을 쭉 보니까 여러분들 상당수가 아직도 보면 나는 기권이다. 한마디로 국민의 폭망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한동훈은 이번에 어쨌든 43.5% 얻은 거 어마어마한 정말 놀라운 기록을 갖다가 달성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뭐 우스갯 얘기로 뭐 제가 어제도 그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동훈이 이번에 되면 본인이 계속 얘기해왔기 때문에 3년짜리 대통령 합니다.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번에 어쨌든 국민의힘이 이겨서 범보수가 이겨서 3년 내에 개헌하고 2028년 총선거와 함께 대통령 선거를 치르고 그때 한동훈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4년 중임제 8년 대통령 할 수 있고 우리나라 근본적으로 정말 한번 뜯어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자면 한동훈이 이번 대선 과정을 통해서 기여를 해야 됩니다. 기여하지 않는 가운데 돌아오는 건 없습니다.
한동훈을 진정으로 뭐 사랑하시는 분들이, 위드후니 분들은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 한동훈이 정말 나름대로 열심히 뛰고 또 그런 한동훈의 기여 덕분에 국민의 힘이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어제 올렸던 썸네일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원래 다른 거로 만들어 놨더니 엉뚱한 거 올렸네요, 제가. 이게 뭐냐니까 원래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앞서 얘기했던 건데 이거 놓고 어떤 사람들이 야, 리얼미터 봐라. 리얼미터는 얘기 다르다. 그래서 맞아요. 리얼미터는 얘기 달라요. 근데 중요한 게 리서치뷰나 리얼미터나 똑같이 4월 30, 5월 1, 5월 2, 3일 동안 한 겁니다. 그리고 리서치뷰는 뭐를 물어봤냐니까 이재명과 국민의힘 플러스 제3지대 단일 후보를 물어봤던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43이 이재명이고 47이 이른바 단일 후보고 나머지 기타 4%, 모름 6%가 나온 겁니다. 그에 반해서 리얼미터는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리얼미터 똑같은 4월 30일, 5월 1일, 5월 2일에 했는데 그때 5월 1일에는 이재명이 파기환송됐고 5월 2일에 한덕수 출마 선언까지 했는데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이 안 된 상황이었습니다. 5월 3일 결정됐거든요. 그러니까 리얼미터 설문지를 다시 한번 보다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니까 처음에 쭉 뭐 기본적인 거 뭐 나이가 뭐 나이 뭐 지역 묻다가 본격적 질문에 들어가서 1번 문항이 선생님께서는 국민의힘 후보 중에 누가 대선 후보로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먼저 묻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김문수, 어떤 사람은 한동훈, 잘 모르겠다. 막 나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항목이 뭐냐 하니까 그렇다면 보수 단일 후보로 누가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여기 한덕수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한덕수가 들어가니까 또 막 의견이 갈려요. 그러면 뭐 김문수 팬은 김문수, 한동훈 팬은 한동훈, 한덕수 팬은 한덕수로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항목이 가상 3자 대결을 붙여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 나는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질문이 어떻게 나오냐니까 이재명, 김문수, 그 다음에 이준석, 이렇게 3자 대결 구도가 돼버리면은, 아이고, 어떤 분이 보내주셨네. 뭐 하는 짓입니까? 이거 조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친인구태. 그러니까 한동훈을 지지하던 사람이 갑자기 김문수는 못 돌아가요. 그러니까 46.6 대 27.8로 김문수가, 이준석이는 뭐 한 7% 되고요. 그 다음에 김문수를 지지하고 한동훈을 지지했던 사람이 갑자기 질문 조항이 이재명, 한덕수, 이준석으로 나오니까 당연히 그 사람은 뒤로 빠집니다. 잘 모르겠다, 지지하는 후보가 없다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46.5 대 34.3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시점입니다. 리서치 비율은 1000명, 4월 30, 5월 1, 5월 2. 리얼미터는 1500명, 4월 30, 5월 1, 5월 2. 다만 여기에는 질문 조항을 갖다가 그렇게 물어봤던 거고요. 또 여기에는 보면 리서치 뷰는 이준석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이준석을 갖다가 제3지역으로 후보 단일화된 단일 후보 영역에 넣었기 때문에 47대 43으로 나온 겁니다. 이게 뭐냐니까 후보 단일화의 방향을 갖다 제시해 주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아까 어느 분 화를 내시는데 저도 화가 나요. 우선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오늘 그러니까 김문수도 화가 날 만합니다. 지금 5월 3일 지난 토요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5월 3일 후보로 결정됐는데 선대위 출범식이 아직 없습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는 4월 27일 이재명 선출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선대위 발족했습니다. 선대위 발족 안 하고 있습니다. 즉 선대위 발족하려면 그건 당 지도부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거든요. 어쨌든 옥새를 들고 있는 자는 권영세 비대위원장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런 걸 하려면 사무총장이 결국 야전사령관 아닙니까? 사무총장을 장동혁으로 바꾸었어요. 바꾸겠다고 얘기했어요. 5월 3일 날. 근데 사실 오늘 중앙일보 단독 보도에 의하면 먼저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장동혁 의원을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어서 흔한 얘기 아사리판에 네가 지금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와서 그동안 이양수가 잘하고 있었는데 네가 할 일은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고, 거기에 심리적 압박감을 느낀 아마 장동혁도 저는 안 할랍니다 하고 뒤로 나 자빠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오늘 사선의 한기호 의원죠. 강원도 국회의원이죠. 강원 지역에. 한기호 의원이 사선의 한기호 의원이 이제 의원 단톡방에서 명분은 이거예요. 김문수, 우리가 너를 갖다가 밀어주었을 때 그 대전제, 대조건은 네가 한덕수와 후보 단일화에 적극 나서서 계속 이른바 바람을 일으킨다는 전제하에 홍준표를 제꼈고, 그 바람에 홍준표 지금 미국 간다는 거 아니에요? 뿔 따고 나서 지금 한동훈도 제꼈어. 그렇다면 네가 우리 힘으로 사실상 여의도에서 떠난 지 8년 만에 이와 같이 대선 후보가 됐으면은 협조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입장 바뀌었다고 네가 이제 보면 어음 하면서 뭐 5월 3일 전 오후에 권영세, 권성동, 이양수 있는 가운데 호통을 쳤다는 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호통 쳤는지 모르겠으나 이게 계속 후보 단일화 필요합니다. 빨리 급히 진행해야 됩니다 하니까 아, 이 당이 무슨 한덕수 당이냐고 그러면서 사무총장 이양수 아웃, 장동혁 지명. 여기에 보면 당무 우선권이 있는 대통령 후보라 할지라도, 아유, 또 어떤 분이 보내주셨네. 여기 모이신 분들은 부탁합니다. 당원가입 빨리 해주세요. <laughs> 당원가입도 중요하지만 제 이야기를 많이 퍼담는 게 중요합니다. SNS를 통해서. 그러니 이제 드디어는 <clears throat> 어제 하루 쉬고 오늘 이제 한덕수가 계속 만나자 만나자 해도 계속 지금 김문수 피하고 있고, 특히 이제 김재원 전 의원 비서실장이죠. 뭐 이런 양반들이 계속 보면은 한마디로 계속 나가서 바람 잡는 게 취지가 그런 취지거든요. 오늘 이제 차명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직설적이지 않습니까? 차명진 전 의원은 이런 얘기했더라고요. 아직도 선대위 구성도 하지 않았고 이거는 보이콧이다. 당 지도부에. 당무가 올스톱되고 있다. 자기 당의 대통령 후보를 갖다가 강화도령 철종 강화도령 만들려 하느냐라면서 쌍권을 갖다 맹비난하고 나섰습니다. 그런 건데 오늘 7시 잠시 오늘 지금 의원들은 대부분 의원들이 3일부터 3일날 전당대회 끝나고 이제 4일부터 어제부터 4, 5, 6, 3일 동안 연휴라 대부분 지역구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권성동 원내대표 의원들에게 긴급 사발 통문을 돌렸죠. 공지를 했죠. 오늘 오후 7시에 국회 예산결산위원회 회의장에서 긴급의총을 엽니다. 긴급의총의 주제는 뭐냐 하니까 후보 단일화 촉구입니다. 그러니 이제 김문수가 이런 얘기했어요. 긴급 오늘 본인의 긴급 입장문에서 당 지도부가 사무총장 임명 안 하고 있다. 이거는 중요한 당원 당규 위반이다.
또 단일화 압박에 대해서는 공격 행위를 즉시 중단하라. 그러니까 단일화 촉구를 갖다가 김문수는 자기 자신에 대한 공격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공격 행위를 즉시 중단하라. 단일화는 계획대로 진행할 것이다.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김문수도 단일화의 필요성은 전적으로 공감해요. 물론 나로의 단일화. 아이고, 고맙습니다. 얼리암님. 네, 슈퍼챗. 그러니까 무조건 나로의 단일화. 제일 좋은 거는 불확실한 여론조사보다는 제일 확실한 것은 조직도 자금도 없는 한덕수가 제풀에 지쳐서 항복하는 거죠. 제가 돕겠습니다. 이제 시간 끌기, 이른바 고사작전이라고 그러죠. 한덕수 고사작전에 들어간 것이 김문수 후보 측의 전술 전략이고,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왔던, 그러니까 김문수 만들어주고 김문수하고 한덕수하고 후보 단일화 누가 될지 모르죠. 그때까지만 해도 이 사람들 생각이 그랬다는 거예요. 당 지도부들이. 그래서 그런, 근데 거기에 이제 돌발 변수로서 5월 1일 날 이재명의 파기환송 결정이 판결이 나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진짜 해볼 만하거든요. 그러니까 당 지도부도 처음에는 그냥 패전 처리 투수로서의 김문수나 한덕수를 생각했다가 이제는 아닌 겁니다. 욕심이 난 거예요. 그러니 김문수도 욕심났지, 당 지도부도 욕심났지, 그러니 죽기 살기 싸움은 불가피한 거죠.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녁 7시에 이제 긴급 의총이 열린다 하니 의총 이후에 당 국회의원들, 108명 국회의원들은 어떤 결론을 낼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 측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런 가운데 시간은 째깍째깍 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